특별히 누나가 짜잔! 다이어트 간식. 너 너무 적극적인 거 아니야?
역시 간식은 모닝 간식이지.
맛있지? 손! 손! 이쪽 손! 옳지. 아, 오늘은 똥 상태가 어떤가 한번 볼까? 훌륭해. 어?
아무리 원리가 예뻐도 그렇지. 그런데 이렇게 만져봐야 마음이 놓인다고 합니다.
괜찮네. 건강하네. 겨울이라 물을 많이 안 마시니까 변비가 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약간 설사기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되게 건강한 상태예요.
매일 배변 상태를 확인해 사료의 종류와 양을 조절한다니, 와, 아주 상전이 따로 없네요. 이제 방을 깨끗하게 청소할 시간. 와, 많이도 쌌다. 그래도 풀만 먹어서 그런지 냄새는 안 난다니 그나마 다행입니다.
오, 이거 많다.
예민한 말을 돌보는 일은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청소가 끝나면 새 이불도 깔아줘야 하는데요. 문제는 압축된 톱밥을 잘게 부셔야 하는데 이게 여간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지영 씨 혼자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쟤 좀 여기에 놓고 밟으라고 할까? 아, 이거 너가 좀 밟아줘야겠다. 원리가 작아서 못 밟아. 아, 원리도 컸으면 저 그냥 다 밟아서 다 줬을 텐데.
말의 강한 다리 힘을 이용하겠다는 건데요.
밟아. 옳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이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와, 순식간에 다 젖었습니다.
밟아. 옳지, 옳지. 여기, 여기. 옳지, 옳지. 올라, 올라. 옳지, 잘한다, 잘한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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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옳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 저도 사실 좀 가벼운 편이라 제가 밟아서는 이게 오히려 더 압축이 돼요. 원래는 작아서 밟아도 소용이 없어요. 견고해요. <laughs> 자, 밟아. 우리 원리를 위해서 옆집 형아가 왔다. 원리야, 형아 빨리 고맙다고 해. 어? 형한테 빨리 고맙다고 해.
밥 뺏긴다. 아이고, 남은 것만 내가 하고.
월리도 고마운지 밥을 양보하네요.
알밥이.
역시 칭찬엔 당근만한 게 없죠.
뿌듯하다. <laughs> 갈게. 안녕. 갈게. 야속해. 야속하다. <laughs>
월리야, 아침 맛있게 먹어.